안녕하세요. 충청도 영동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전원주택이 앞집에 여러 채가 있죠. 저런 건 뭐 한 삼십 평이면 한 거의 이억 정도 한대요. 이렇게 산이 있고 바람이 오늘 세네요. 쌀쌀해요, 날씨가. 이쪽 풍경이 더 예뻐요, 예쁘긴. 이 집. 산도 그냥 아주 높은 산은 아니지만 산이 그래도 좀 예쁘죠. 이 집이 좀 특이한 것 같아. 이게 이제 안채 바깥으로 이루어진 집인데 세트 지붕집인데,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한옥집 같은 집이죠. 저렇게 보통 집을 안채하고 바깥에 보통 높이라든가 사이즈, 사이즈는 몰라도 높이는 좀 비슷하게 짓는데 사이즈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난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집을 보는 재미가 있을 수도 있어요. 집은 어떻게 보면 예쁜 집, 정석된 집도 볼만하지만은 뭔가 어색한 집이 집은 보는 재미가 있어요. 삼십 평인데 가격은 이억이래요. 비싸죠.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가 이쪽인 거죠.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